한 줄 명상, 핀드혼 농장 이야기 중에서. 그 즈음 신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다. 삶이란 진실로 그렇게 복잡한 것이 아니다. 사실 삶은 매우 단순한 것이다. 삶은 단순함 그 자체이다. 너희가 그것을 복잡하게 만들었을 뿐인 것이다. 너희에게 삶이 너무 힘겹고 무겁게 느껴질 때 멈춰서서 어린 아이들을 바라보라. 아이들은 완전히 순간을 살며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즐긴다. 아이들은 내일 일을 걱정하지 않고 내일 무슨 일이 생길까 걱정하지도 않는다. 이것이 바로 너희가 살아야 하는 삶의 태도인 것이다. 삶의 경이로움을 항상 의식하도록 하라. 다시 읽겠습니다. 그 즈음 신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다. 삶이란 진실로 그렇게 복잡한 것이 아니다. 사실 삶은 매우 단순한 것이다. 삶은 단순함 그 자체이다. 너희가 그것을 복잡하게 만들었을 뿐인 것이다. 너희에게 삶이 너무 힘겹고 무겁게 느껴질 때 멈춰서서 어린 아이들을 바라보라. 아이들은 완전히 순간을 살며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즐긴다. 아이들은 내일 일을 걱정하지 않고 내일 무슨 일이 생길까 걱정하지도 않는다. 이것이 바로 너희가 살아야 하는 삶의 태도인 것이다. 삶의 경이로움을 항상 의식하도록 하라.